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이 아빠가 간다 간다 간다. 오늘은 말입니다, 아빠가 산리오빵 자판기가 있는 곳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어디 있느냐, 바로 잠실에 있는 석촌호수 어딘가에 있다고 합니다. 아빠가 무작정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빠가 지하철을 타고 잠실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호선 잠실까지 갑니다. 잠실. 지하철 타고 갈게요. 아빠는 지금 2호선을 타고 잠실로 갑니다. 자, 잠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빠는 지금 잠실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실. 자, 이제 롯데월드 있는 쪽으로 가서 밖에 있는 매직아일랜드 나가야 석촌호수거든요. 여러분, 아빠는요 롯데월드에 왔습니다. 롯데월드. 하지만 <laughs> 오늘의 목적지는 이 롯데월드가 아니라 롯데월드 그 뒤편에 있는 매직아일랜드 쪽에 있는 석촌호수로 가야 돼요. 그래서 돌아가야 되거든요. 사랑의 승리가 이 롯데월드 좋아하잖아요. 근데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 아니에요. 마이멜로디 자판기를 찾으러 석촌호수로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어디 있을까? 아빠도 궁금해요. 아침부터 스케이트 타는 사람도 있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롯데월드 매직 아일랜드. 요 바깥으로 나가야 석촌호수거든요. 여러분 드디어 아빠가 석촌호수에 왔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자, 요 앞에는 바로 짜자자잔 매직 아일랜드 보이시죠? 네? 매직 아일랜드가 있고 여기가 바로 또 석촌호수예요. 여기 어딘가에 산리오빵 자판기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 엄청 넓은데, 여기 석촌호수 어디서 찾지? 와, 이 석촌호수가 엄청 넓어요. 볼까요? 짜자자자, 여기가 다 석촌호수입니다. 산리오빵 자판기, 마이멜로디 자판기가 있는데 도대체 어디 있니 너? 네, 아빠가 찾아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반대편으로 왔는데 아빠가 마이멜로디 자판기는 안 보여요. 자, 어디 있는 건가? 여러분, 걷다 보니까 아빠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뭐냐면 짜자자잔. 자, 이쪽이 서호수고요. 또 이쪽으로 가면 동호수가 있어. 동호수. 그러니까 석촌호수가 두 개야. 만약에 이곳에 없으면 저 반대편으로 가면 혹시 있을지 몰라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아빠가 이 서쪽에 있는 호수를 쭉 돌아봤는데 여기 없어요. 이쪽에는 없어. 아무리 봐도 없어. 여기 보면 이렇게 또 통과할 수 있는 터널이 있어. 이 터널을 지나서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동쪽에도 없으면 어떡하지? 아빠가 정보 없이 왔거든요. 있겠지? 가볼게요. 여러분, 이제 아빠가 서쪽에서 이 동쪽 석촌호수 넘어왔습니다. 우와, 롯데타워 진짜 높다.
높죠 여러분? 우와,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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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이쪽이 이제 롯데 타워가 있는 쪽에 석촌호수입니다. 이곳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일단 아빠가 이 구름다리를 건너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는 넓다 넓어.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산리오빵 자판기가 서울에 4군데가 생긴다고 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석촌호수에 있다고 하는데 마이멜로디 자판기고요. 저 두 번째가 쿠로미 자판기, 뭐 시나모롤 자판기, 헬로키티 자판기가 생긴다고 해요. 근데 다른 것들은 아직 오픈을 안 했어. 자, 마이멜로디와 쿠로미 자판기만 오픈을 했다고 해요. 하나씩만 아직. 아빠가 오늘은 마이멜로디 자판기를 찾으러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저기 보면 무슨 카페 하나가 있는데 뭐 핑크색 뭐가 보이는 것 같아. 혹시 마이멜로디 자판기 맞나? 한번 가볼게요. 아니면 어떡하지? 일단 뭔가 핑크 색깔이 보였어. 핑크 색깔 멀리서. 아, 빨리 빨리 한번 가볼게요. 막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근처 왔는데 여러분 마이멜로디 자판기 맞습니다. 맞아요. 찾았어요. 여기 있었습니다. 마이멜로디 자판기. 드디어 아빠가 찾았습니다. 마이멜로디 자판기 여기 있었어요. 여기. 와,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마이멜로디 자판기입니다. 여기 찾았어요, 아빠가. 와, 여기 숨어 있었네. 서쪽에 호수 있는 게 아니라 동편 호수에 와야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또 많은 분들이 좀 줄을 서고 계시고, 에? 마이멜로디 자판기 아빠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있었네. 그럼 아빠도 와서 줄 서서 뽑아봐야겠죠. 와, 여기 보니까 빵판기네요. 빵판기. 에? 빵 자판기 줄임말 빵판기, 빵지순례, 빵지순례. 아, 그러니까 네 군데를 다 다녀와라 이거 아닙니까? 오늘 아빠가 마이멜로디 자판기를 찾았습니다. 뽑아야지, 뽑아야지. 아, 그러니까 시간이 12시 반부터 7시 반까지 하네. 아빠가 열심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이 아빠 차례입니다. 자, 마이멜로디 자판기에서 빵을 3개를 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포켓몬 자판기에서는 하나밖에 못 뽑았거든요. 자, 오늘은 3개까지 뽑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아빠가 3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뻐, 자판기가 이뻐요. 그쵸? 자, 드디어 마이멜로디 자판기를 만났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빵이 마이멜로디 빵이 있고요. 네, 여기 쿠로미 빵이 있고 시나모롤 빵 있고 포차코 빵 있고 역시 시나모롤 빵 있고 짜잔! 콜렉터북이 있습니다, 여기. <laughs> 자, 근데 혹시 오늘 콜렉터북이 있나요?
품절이에요.
품절됐습니다. 빵만 그럼 뽑을 수 있습니까?
네, 빵 인당 3개씩 가능하고요.
3개씩. 자, 먼저 네, 53번, 53번. 네, 카드 넣고 구입 누르겠습니다. 구입 눌렀어요. 자, 마이멜로디 빵 떨어지네요. 아, 떨어졌습니다. 온다. 자, 이렇게 마이멜로디 빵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포차코 뽑을게요. 27번 구입. 다음 빵은 포차코. 포차코 뽑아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포차코.
<laughs> 포차코 두 번째 빵 이렇게 두 개 뽑았고요. 마지막 하나는 사랑이가 좋아하는 쿠로미. 아, 요 쿠로미 자판기도 다른 곳에 있다고 하니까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가보고요. 33번 구입. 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짜잔! 자, 이렇게 쿠로미가 나왔습니다. 아빠가 3개 뽑았습니다. 마이멜로디 자판기에서. <laughs> 다음은 쿠로미 자판기로 아빠 또 가볼 거예요. <laughs> 3개, 3개, 3개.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아빠가 마이멜로디 자판기에서 뽑은 산리오빵 띠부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를 뽑았거든요. 자, 그럼 먼저 마이멜로디 딸기 요거 샌드. 자, 여기서는 과연 어떤 띠부실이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짜자자자잔, 하나 둘 셋, 짜잔. 마카롱 나왔습니다. 마카롱, 짜자자잔, 마카롱 나왔습니다. 마카롱 귀엽죠? 네. 자, 다음은 포차코 빵에서 한번 어떤 띠부실이 나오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자잔. 이 빵은 아빠가 먹을 거예요. 짜자자잔, 짜잔. 배드바츠마루. 짜자자잔. 요 녀석이 나왔네요. 배드마츠마루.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자, 쿠로미 빵에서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자, 이 쿠로미 빵도 맛있던데. 자, 요 안에 띠부실이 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짜잔. 오호, 과연 어떤 친구가? 짜잔. 와우, 치어리참이 나왔습니다. 와우, 보세요. 치어리참. 와, 많은 친구들이 나왔네요. 치어리참. 자판기에서 뽑은 산리오빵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의 띠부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 띠부실. <laughs> 야, 석촌호수 이 동편에 있는 동호수에 오면 마이멜로디 자판기를 여러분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빠가 다음에요, 쿠로미 자판기가 있는 곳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은 쿠로미 자판기로 고고!